벤츠 프로모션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무이자 혜택에 쏟아지는 재고떨이 할인을 해주고 있는 벤츠 최저가 구매 팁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할인 정보를 알아보실 때 많이 헷갈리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입차 할인을 어떻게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확실하게 개념이 잡히실 겁니다. 벤츠 딜러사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할인이 가장 좋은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재고량에 따라 추가 할인이 변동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벤츠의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 정보를 확인하고 가장 유리한 곳으로 안내해드립니다. 현재 분기 마감을 맞이하면서 벤츠 판매 실적이 저조한 상황이라 추가 할인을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벤츠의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조건은 기본 조건이며 딜러사별로 추가 할인은 별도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A클래스, CLA, GLA, GLB, GLE 삼백 디는 무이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큐 시리즈 전기차 전 차종은 무이자 및 저금리 혜택과 함께 보증 연장 이 년 칠만 킬로미터가 추가됩니다. E클래스는 장기 렌트로 구매하시면 더 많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warranty 플러스 베이직 보증 연장도 가능합니다. 반납 상품을 원하신 분들은 고정가 적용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S클래스의 경우 trade-in 추가 혜택이 있으며 차종별로 초저금리 조건이 적용됩니다. 재고가 있는 차종에 한해 추가 할인을 최대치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재고 소진 시에는 공식 할인만 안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고 그 수당을 기반으로 높은 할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같은 딜러사 내에서도 딜러마다 할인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매번 딜러의 할인 조건을 검증하고 가장 좋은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 딜러사가 할인이 좋지만 다음 달에는 다른 딜러사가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벤츠의 모든 딜러사와 협력하여 그 중에서 가장 높은 할인을 찾아 안내해 드립니다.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더라도 검토 차원에서 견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수입차 딜러사는 브랜드마다 여러 곳이 있어서 어디서 구매해야 할지 헷갈리실 겁니다. 일반 소비자가 딜러사별 조건을 일일이 비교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딜러사마다 추가 할인 제공 시점이 달라 계약 타이밍을 잡는 것도 어렵습니다. 특히 재고량이 많을 때는 할인을 몰아줘 판매 실적을 올리는 전략을 사용하는데 이 재고량은 실시간으로 변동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정보를 대신 파악해드려 가장 좋은 조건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직접 알아보시기 어려우니 저희에게 문의하시면 더 좋은 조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실제로 전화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말하는 할인 금액은 재고량, 추가 할인 여부, 고객님의 구매 방법 등을 고려하지 않은 제대로 된 정보가 아닙니다. 저희는 온라인에서 과장된 정보가 아닌 실제 적용 가능한 할인 금액을 정확히 안내해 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계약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높은 할인을 제시하면서도 금리가 높은 금융상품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는 금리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할인 금액만 보고 높은 금리의 금융상품을 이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차종마다 유리한 금융상품이 다르므로 반드시 저희 같은 전문업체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받으신 견적서만 보내주시면 더 저렴한 금융상품을 비교해드리며 비용 부담 없이 체크해드릴 수 있습니다. 할인 금액이 높은 대신 금리를 높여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할인은 공식 프로모션과 딜러사별 추가 할인으로 나뉩니다. 공식 프로모션보다 추가 할인을 많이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는 할인 금액은 특정 조건에서만 적용되는 할인일 수 있으므로 꼭 실제로 적용 가능한 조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고객님들이 현혹되지 않도록 실제 적용 가능한 최대 조건만을 찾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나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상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